AI 시대의 핵억지 인공지능은 파괴적 균형을 어떻게 흔들 것인가? 2025년 8월 7일자 Foreign Affairs 기고문 The End of Mutual Assured Destruction 를 바탕으로 한 AI와 핵억지의 미래에 관한 에세이. AI는 세계 안보의 game changer인가? 인공지능 AI의 눈부신 발전은 경제와 사회뿐 아니라 군사 전략의 근본까지 뒤흔들고 있다. 이 기술이 초래할 안보 지형의 변화 중에서도 가장 중대한 질문은 이것이다. AI는 상호확증 파괴 MAD Mutual Assured Destruction라는 핵 억지 체제를 무너뜨릴 것인가? 핵 억지란 양측 모두가 핵무기를 보유하고 있어 어떤 국가도 먼저 공격할 수 없는 상황을 의미한다. AI가 이 균형을 깨뜨리고 일부 국가가 핵무기를 무력화시킬 수 있게 된다면 국제정치 질서는 근본적으로 재편될 수 있다. AI, 핵무기의 탐지와 타격 능력을 높이다. 핵억지의 핵심은 2차 보복 능력인 Second Strike Capability이다. 이는 적국의 핵공격을 받은 뒤에도 치명적인 보복이 가능하다는 능력을 의미한다. 지금까지는 이동식 발사대나 핵잠수함 등으로 이 능력을 유지해왔다. 그러나 AI는 방대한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분석하고 패턴을 인식하며 다중 감시 체계인 위성, 드론, 정찰기 등을 통합해 핵전력의 은닉성을 약화시킬 수 있다. 러시아와 중국의 지상 이동식 발사대, 미국의 핵 잠수함도 AI 기술이 진화하면 더 이상 안전하지 않을 수 있다. AI는 해양을 투명하게 만들어 잠수함의 위치를 실시간으로 추적할 수 있다는 시나리오도 제기된다. 지휘 통제 시스템도 AI에 취약할 수 있다. AI의 잠재력은 단지 핵무기를 탐지 공격하는 것에 그치지 않는다. 핵 지휘 통제 체계 Command and Control 자체를 무력화할 수도 있다. 이 체계는 핵공격 감지 보고 보복 명령 전파의 과정을 담당한다. AI 기반 사이버 공격이나 정밀 타격은 이 통로를 방해하거나 마비시킬 수 있다. 하지만 각국은 이러한 위협을 인식하고 이미 지하 수백 미터의 지휘본부를 설치하거나 수백 개의 위성과 중복 네트워크를 운영함으로써 방어력을 높여왔다. AI가 이 모든 방어 수단을 일거에 무력화하기는 현실적으로 어렵다. 미사일 방어 시스템의 향상과 그 한계. AI는 또한 요격 체계의 성능 향상에도 기여할 수 있다. 머신러닝은 가짜 목표인 decoy와 실제 탄두를 구분하고 요격 타이밍을 정밀하게 조정할 수 있다. 신소재 기술과 AI의 융합은 더 빠르고 정밀한 요격체를 만들 수 있게 한다.
그러나 물리적 제약은 여전히 강력하다. 수백 개의 미사일이 마하 20의 속도로 날아오는 상황에서 AI라고 해서 단시간 내에 완벽히 대응하긴 어렵다. 다수의 저비용 미사일을 한꺼번에 쏘아 방어 체계를 압도하는 전술도 여전히 유효하다. AI 기술 그 자체보다 더 큰 위험 인식과 불신. 진짜 문제는 AI의 능력 그 자체보다 AI에 대한 오인된 인식과 그에 따른 대응이다. 예를 들어 한 국가는 자국의 핵무기가 AI 기술로 감시당하고 있다고 느끼면 대응으로 핵무기를 더 많이 만들거나 이동식 플랫폼에 분산 배치할 수 있다. 심지어는 조기 발사 권한을 하위 지휘관에게 넘기는 식으로 보복 속도를 높일 수도 있다. 이러한 변화는 사소한 오판에도 핵전쟁으로 번질 가능성을 높인다. AI 시대의 핵억지력 지속 가능한가? 현실적으로 AI가 상호 확증 파괴 체제를 완전히 무너뜨릴 가능성은 낮다. 물리적, 기술적, 정치적 장벽이 여전히 높기 때문이다. 하지만 AI는 핵무기 체제의 불확실성과 불신을 심어 세계 안보를 한층 더 복잡하게 만들 수 있다. 게다가 AI는 핵무기 외에도 생물학, 화학, 방사능 무기의 생산 운용 비용을 낮추며 비국가 행위자인 non-state actors의 위험까지 키우고 있다. 결론. AI와 핵, 새로운 대화의 필요. 이제 우리는 냉전 시대의 핵 전략가들이 상상하지 못했던 시대에 들어섰다. AI 전문가와 핵 정책 담당자 간의 긴밀한 대화가 절실하다. 미국과 같은 핵 보유국은 핵 시스템의 AI 취약성을 평가하고 AI 인재를 정부 안보 체계에 적극 흡수해야 한다. AI 지상권 확보 경쟁을 부추기는 과장된 발언도 자제할 필요가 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AI 시대에도 의사소통 채널을 유지하고 오해와 오판의 가능성을 줄이는 외교적 노력이 병행되어야 한다는 점이다. 핵억지의 안정성은 더 이상 주어진 조건이 아니다. 그것은 인류의 신중함과 협력 속에서만 유지될 수 있는 균형이다. AI는 미래를 바꿀 수 있다. 그러나 그 미래가 평화로울지는 우리가 AI를 어떻게 이해하고 어떻게 통제하느냐에 달려있다.